충격. 제주항공 참사로 현역가왕이 결방, 미스터트롯 삼도 위기? 제주항공 참사로 인기 트로트 프로그램 전면 휴방. 지난 십이월 이십구일 발생한 제주항공 칠시 천이백십육 편 참사는 대한민국 국민 모두에게 깊은 슬픔과 충격을 안겨주었습니다. 이 비극적인 사건은 단순한 사고를 넘어 많은 이들의 삶과 마음에 큰 상처를 남겼습니다. 이러한 참사로 인해 인기 트로트 프로그램인 현역가왕이와 미스터트롯 삼의 방송이 결방되는 결정은 팬들에게 더욱 큰 아픔으로 다가왔습니다. 이번 분석에서는 팬들의 입장에서 왜 이러한 결정이 내려졌는지 그 배경과 의미를 깊이 있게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제주항공 참사는 대한민국 사회 전반에 큰 충격을 주었으며 국가적인 애도의 분위기가 형성되었습니다. 방송사들은 이러한 상황에서 프로그램을 계속 진행하는 것이 부적절하다고 판단했을 것입니다. 현역가왕이와 미스터트롯 삼은 매주 수많은 시청자들의 사랑을 받아온 프로그램으로 그동안 쌓아온 신뢰와 인기를 유지하기 위해서는 방송 내용을 신중하게 검토해야 했습니다. 특히 참사의 슬픔을 고려할 때 엔터테인먼트 프로그램을 계속 방영하는 것은 시청자들에게 무례하게 다가올 수 있습니다. 팬들은 이러한 결정을 이해하면서도 실망과 아쉬움을 동시에 느끼고 있습니다. 현역가왕이는 진해성, 김중연 등 인기 가수들이 참여하며 매주 치열한 경쟁을 펼쳐왔고 그 과정에서 보여준 열정과 감동은 많은 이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미스터트롯 삼 역시 강문경, 신승태 등 실력 있는 가수들이 참여해 높은 시청률을 기록하며 트로트의 인기를 더욱 끌어올렸습니다. 이러한 프로그램들이 일시적으로 멈추게 된 것은 팬들에게 큰 허탈감으로 다가왔을 것입니다. 또한 팬들은 프로그램의 결방이 단순한 일시적인 조치가 아니라 장기적인 영향을 미칠까 걱정하고 있습니다. 현역가왕이와 미스터트롯 삼은 단순한 음악 프로그램을 넘어 많은 이들에게 희망과 용기를 주는 공간이었습니다. 이들 프로그램의 휴방이 트로트 팬들에게 어떤 영향을 미칠지 그리고 앞으로 어떻게 재개될지에 대한 궁금증이 커지고 있습니다. 팬들은 프로그램이 다시 시작되기를 간절히 바라며 그동안 쌓아온 기대감과 애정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또한 방송사 측의 결정에 대해 팬들은 다양한 의견을 내놓고 있습니다. 일부는 국가적인 애도의 의미를 이해하며 지지하고 있지만 다른 일부는 프로그램의 결방이 팬들에게 큰 상실감을 안겨준다고 느끼고 있습니다.
특히 현역가왕 이의 경우 패자부활전에서의 극적인 생존과 둥지 무대의 감동적인 장면들은 팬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이러한 감동적인 순간들이 결방으로 인해 더 이상 이어지지 않는다는 점에서 아쉬움을 금치 못하고 있습니다. 또한 팬들은 미스터트롯 삼의 결방 가능성에 대해 더욱 우려하고 있습니다. 미스터트롯 삼은 현역가왕 이와 더불어 트로트의 열기를 이어가며 시청률 일 위를 유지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번 제주항공 참사로 인해 방송 일정이 변경되면서 프로그램의 지속 가능성과 팬들의 기대감에 대한 불안감이 커지고 있습니다. 팬들은 미스터트롯 삼 역시 빠른 시일 내에 재개되기를 바라며 프로그램이 다시 한번 트로트의 매력을 발산할 수 있기를 희망하고 있습니다. 이번 제주항공 참사는 대한민국 사회에 큰 상처를 남겼으며 방송사들이 이러한 상황에서 신중하게 대처하는 모습은 이해할 만합니다. 그러나 팬들에게는 인기 프로그램의 결방이 예상치 못한 충격으로 다가왔습니다. 팬들은 프로그램이 다시 시작되기를 간절히 바라며 그동안의 기다림과 애정을 보상받을 수 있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방송사들이 팬들의 기대에 부응하며 다시 한번 트로트의 매력을 마음껏 펼칠 수 있는 기회를 마련해주기를 바랍니다. 이번 비극적인 사건을 통해 우리는 다시 한번 삶의 소중함과 함께하는 시간의 중요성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현역가왕 이와 미스터트롯 삼의 일시적인 휴정은 국민 모두에게 깊은 애도의 시간을 제공하는 동시에 앞으로 더 큰 감동과 열정을 담아 돌아올 프로그램을 기대하게 만드는 계기가 될 것입니다. 팬들은 지금은 잠시 멈춘 마음을 다잡고 다시 만날 날을 기다리며 서로를 위로하고 응원할 것입니다. 이러한 어려운 시기를 함께 이겨내며 트로트의 따뜻한 멜로디가 다시금 우리의 마음을 어루만져 주기를 소망합니다. 팬과 언론의 긍정적인 반응. 제주항공 참사로 인한 현역가왕 이와 미스터트롯 삼 결방 결정에 대한 평가. 제주항공 참사로 인해 인기 트로트 프로그램인 현역가왕 이와 미스터트롯 삼의 결방 결정이 내려지자 팬들과 언론은 대부분 긍정적인 반응을 보이며 이번 결정의 필요성과 적절성을 인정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반응은 국민적인 슬픔과 애도의 분위기 속에서 프로그램들이 사회적 책임을 다하는 모습으로 해석되고 있습니다. 우선 팬들은 방송사의 신중한 결정에 깊은 이해와 지지를 표명하고 있습니다. 많은 팬들은 제주항공 참사가 국가적으로 큰 충격을 주었으며 이러한 비극적인 사건을 계기로 프로그램의 결방이 적절한 조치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특히 현역가왕 이와 미스터트롯 삼은 일상 속에서 많은 이들에게 위로와 즐거움을 주는 프로그램으로 자리매김해왔기에 이번 결방 결정은 팬들에게도 프로그램의 진정성을 다시 한번 느끼게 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언론 또한 방송사의 결정을 긍정적으로 평가하고 있습니다. 여러 언론 매체들은 제주항공 참사와 같은 대형 사고 발생 시 사회적 애도의 분위기를 존중하며 방송 일정을 조정하는 것이 올바른 대응이라고 보도했습니다. 이는 방송사가 단순히 시청률을 우선시하지 않고 국민들의 감정을 배려하는 모습을 보여준 것에 대한 찬사로 이어졌습니다. 특히 엠비엔과 티비조선 등 주요 방송사가 신속하게 결정을 내리고 팬들과 국민들에게 이를 알린 점은 전문성과 책임감을 강조하는 요소로 작용했습니다. 또한 팬들은 프로그램의 결방이 단기적인 휴정이 그칠 것이라는 기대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현역가왕이와 미스터트롯 삼은 트로트의 열기를 이어가며 많은 시청자들에게 사랑받아왔기에 이번 결방이 프로그램의 지속 가능성을 위협하지 않을 것이라는 믿음이 강합니다. 팬들은 방송사와 프로그램 제작진이 충분한 애도를 표하고 이후 더 나은 프로그램으로 돌아올 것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는 프로그램에 대한 팬들의 충성도와 신뢰도가 여전히 높음을 보여주는 증거입니다. 더불어 팬들과 언론은 이번 결방이 단순한 일시적인 조치가 아니라 앞으로의 방송 방향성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제주항공 참사와 같은 비극적인 사건을 통해 방송사들이 더 책임감 있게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사회적 이슈에 민감하게 대응하는 모습을 보임으로써 앞으로의 프로그램들이 더욱 성숙하고 의미 있는 콘텐츠를 제공할 것이라는 기대가 커지고 있습니다. 특히 현역가왕이의 경우 프로그램 내에서 보여준 진해성, 김중연 등 인기 가수들의 열정적인 무대와 감동적인 순간들이 팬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이러한 감동적인 순간들이 결방으로 인해 더 이상 이어지지 않더라도 팬들은 프로그램이 다시 시작될 때 더 큰 기대와 열정을 가지고 응원할 것이라는 긍정적인 전망을 내놓고 있습니다. 또한 언론은 이번 결방이 방송사들에게 국민과의 신뢰를 더욱 공고히 다지는 계기가 될 것이라고 분석하고 있습니다. 방송사가 사회적 책임을 다하며 국민들의 감정을 존중하는 모습은 향후 발생할 수 있는 다양한 사회적 이슈에 대해 보다 성숙하고 신속하게 대응할 수 있는 기반을 마련하는 데 기여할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제주항공 참사로 인한 현역가왕이와 미스터트롯 삼의 결방 결정은 팬들과 언론으로부터 대부분 긍정적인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이는 방송사가 사회적 책임을 다하며 국민들의 감정을 존중하는 모습을 보여준 결과로 앞으로도 이러한 책임감 있는 태도가 지속될 것이라는 기대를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팬들과 언론은 프로그램의 결방을 이해하고 지지하며 이후 더 나은 프로그램으로 돌아올 날을 기대하고 있습니다.